안녕하세요. 김도선의 잡다한 이야기 김도선입니다. 오늘 해볼 거는 중국 요리집에 오늘 시키려고 했는 그 짜장면 세트를 집에서 못 해먹게 됐으니까 간단하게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사천짜장을 이 바로 이 짜짜로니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할 재료는 짜짜레, 짜짜로니 세 봉지, 그리고 지금 우리 어머님께서 썰고 오신 양파, 그리고 사천짜장으로 양념을 쓰려고 했으나 지금 며칠 먹다 남은 그 돼지불고기, 고추장 불고기 남은 거 해치려고 합니다. 요리 시작은 집안에서 할 때는 무조건 무조건 남은 음식으로 처리하는 게 원칙입니다. 저는 그래야만 그 다음 요리를 먹을 수 있고 맛있게 해 먹을 수 있으니까. 그리고 고추장 좀 있어야 합니다. 고추장은 대략 한 스푼 정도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기름이 익는 동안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양파를 볶아야 합니다. 양파는 익으면 익을수록 좋으니까 약간 좀 뭐랄까요, 기름이 약간 좀 이렇게 튀겨지는 소리가 난다. 이때 양파를 투하하는 겁니다. 아, 이 점심시간대에 중화요리 시키는 거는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뭐 자영업자들 그 다인으로 먹는 식당, 뭐 대표적으로 삼겹살집, 뭐 갈비집 이런 데는 이번 거리두기 정책 때문에 많이 힘들어졌겠지만, 반대로 치킨집이라든지 또 중화요리집은 또 반대로 또 지금도 장사 잘 되는데 더 장사가 잘 되게 생겼죠. 뭐 이렇게 되면 저는 그렇다면 짜장을 볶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짜장 소스를 먼저 넣어서 기름에다 좀 볶아서 좀 졸이도록 할게요. 저는 항상 요리가 좀 유동적으로 좀 오락가락 좀 바뀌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이 춘장이 이미 기름에 볶아진 춘장 같은데 그래도 미리 이 양파에다 볶아서 해먹으면 더 맛있어져요. 왜냐하면 이 기름이랑 만나서 약간 간짜장 느낌이 되게 되거든요. 어우, 맛있어 춘장. 자, 옆에 보시면 물이 끓고 있죠. 이럴 때 당황하지 않고 짜짜로니를 넣고, 자, 불 양을 살짝 줄이는 것도 좋겠지만 안 줄여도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 짜짜로니도 투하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짜짜로니도 투하. 근데 짜짜로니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짜짜로니는 뭐다? 파김치다. 자, 여러분들 면 끓이는 분들은, 고수분들은 아실 거예요. 조금 어느 정도 뜨거웠다 싶으면 이렇게 면을 한번 뒤집어 주는 거, 뭐 중수이신 분들도 다 아실 거라고 봅니다. 네. 요즘 제가 밀고 있는 건 아니지만 여기, 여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조댓구알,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람 설정. 네, 저는 그냥 조댓구까지만 해도 감사하죠. 저 같은 사람한테 조댓구까지 해주면 뭐 아유. 약간 사천짜장 느낌으로 완성이 돼가고 있고요. 면수를 넣어야 되는데 이 상태를 하면 이거 거를 필요 없어요. 그냥 물이 쫄아가지고 물이 부족해서 이대로 해서 해도 될 것 같아요. 우리 엄마한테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요때 플레이크 넣어서 한 번 더 익혀주고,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. 이 후레이크 진짜 고기가 아니라 콩고기다. 요즘 대체육이 인기라고 하죠. 자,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니까 이걸 한번 자리를 체인지 해보죠. 자, 여러분 이게 이렇게 보면 국물이 되게 많아 보이잖아요. 많긴 한데 제가 회심의 카드로 꺼내놓은 게 있죠. 맞아요. 바로 간짜장, 그 고추장이에요. 고추장. 고추장이 이 요리의 키포인트예요. 고추장을 세 명이니까 한 스푼만, 한 스푼만 넣고 졸이면 돼요. 여러분 이게 고추장이 많아 보일 거라는 생각은 하실 수 있다고 인정. 근데 끓이다 보면 쫄아서 금방 먹어요. 금방. 간을 한번 볼게요. 음, 좋아. 약간 매콤해서 사천짜장 느낌. 이 느낌을 바랬어요. 와우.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이제 퍼진 면을 좋아해서 여기서 뭐 실패 포인트라고 하면 약간 물 조절이 약간 그런 거? 아쉽다. 근데 뭐 계속 끓이면 쫄아드니까. 네, 저는 잠깐 쓰레기를 버리고 왔습니다. 다시 복귀했고요. 약간 농도가 약간 좀 묽어진 것 같죠? 어느 정도 완성이 됐고 그릇으로 옮겨 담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완성됐습니다. 이제 그릇에 옮겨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파게티는 역시 또 집게 아닙니까? 자, 또 우리 아빠 겁니다. 자, 가장 돈을 많이 버시는 우리 아버지. 저희는 철저히 자본주의 사회입니다. 네. 자, 돈 많은 사람은 이렇게 많이. 자, 그 다음에 엄마, 저. 엄마는 집안에서 고생 많이 하시고 열심히 저를 봐주고 계시니까 국그릇에 넣어서 고기와 함께. 우리 엄마 고기 많이 못 먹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. 근데 아시다시피 제가 국물을 못 떴잖아요. 국물을 떠야 돼요. 근데 이렇게 푸다 보면 아버지가 알아서 어, 너 많이 먹어라 하면서 살짝 살짝 퍼주시니까.
여러분들도 그냥 단순하게 짜파게티를 끓인다라기보다는 집안에 남아있는 고기라든지 양파를 이용해서 한번 끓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엄마 것도 완성되고 우리 아빠 것도 완성이 됐습니다. 약간 느낌이 해물짜장, 물짜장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서 드시기는 좋으실 것 같아요. 네, 잠깐 대기. 저도 그릇에다가 먹어야 되기 때문에. 자, 저는 나이가 어리니까 진짜 전 이 집안에서 나이가 어려요. 맞아요. 어, 왜 나이가 어리지? 예. 이 집안은 막내니까요. 네. 그래서 저는 이, 이 그릇에 어차피 찬밥도 있어서 모자라다 싶으면 찬밥에다 비벼 먹어도 돼요. 야, 딱 됐다. 정말 절묘하게 많아 보이잖아요. 사실 근데 양이 별로 안 되긴 해. 자, 이렇게 해서 제, 제 것도 펐습니다. 자, 요리 완성됐고요. 중화요리 요리 시키시, 아, 시키시기 힘드실 때는 당황하지 말고 집 근처에 있는 슈퍼로 가서 짜짜로니라든지 짜파게티를 이용해서 만들어 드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좋아요, 구독까지만 해주셔도 감사드립니다. 어, 다음에 또 이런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즐거운 주말 되세요. 바이바이.